이번 경기는 김해대동상동리그 위즈팀과 나이너스팀과의 경기 하이라이트입니다. 득점 장면 위주로 편집하겠습니다. 그리고 야구 배트 그립은 정글 배트 그립, 이번에 신제품도 나왔습니다. 어제 올린 쇼츠를 보시면 차이가 좀 있죠. 키읔키읔. 일 루수는 쉽지 않습니다. 화난 투수는 이은 타자를 삼진으로 주자 삼 루에서 이 루 땅볼로 선취점을 얻습니다. 첫 타자 볼넷, 사야조도 볼넷, 그리고 해결사 장대표의 미친 스윙으로 산뜻하게 이득점을 합니다. 그리고 사 번 타자의 호쾌한 이 루타로 다시 득점을 합니다. 다시 볼넷 두 개로 무사 만루. 유격 땅볼로 추가점을. 스코어 일 대 사. 하위 타순으로 내려간 마인부호는 희생타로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. 그리고 타자 일 순에서 일 번 타자는 삼진을 당합니다. 선두 타자 사야조. 깔끔한 좌전 안타를 장 대표는 중견수를 넘기는 이 루타로 삼 타점째를, 사 번 타자는 삼 루 강습 안타로 좌전 안타로 추가 득점 삼 득점. 마인보우 타자는 우익수의 도움을 받아 이 타점 이 루타를 그리고 대타 썬끈이의 좌전 안타로 득점합니다. 사야조는 송구 실책으로 득점을 추가. 삼 타점을 기록 중인 장대표는 거의 펜스 앞까지 가는 장타로 그리고 이번에 십 득점째를 올리는 안타를 치는 사 번 타자. 이닝의 마무리는 삼진으로 주자 일 루 상황에서 삼진으로 볼넷과 실책으로 일 사 주자 일 삼 루에서 삼 루 땅볼로 득점합니다. 사야조는 다시 볼넷으로 오늘 삼 출루 경기를 볼넷도 안타입니다. 장대표 다시 안타를 사 타수 사 안타 칠 타점을 기록하는군요. 대타로 나와서 안타를 좌중간 안타로 추가 득점을 합니다. 위즈팀 투수 교체합니다. 첫 타자는 중전 안타, 두 번째 타자는 중견수 플라이, 세 번째 타자는 유격 땅볼로 득점에는 성공합니다. 이 사 이 삼 루에서 대타 안희주 선수 쳤습니다. 우익수 쪽으로. 사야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장면이죠. 이 사 만루 상황에서 좌익수를 완전히 넘기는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옵니다. 내야를 가르는 안타. 볼넷으로 다시 득점. 이후 이 득점을 더해서 총 이십육 점을 득점합니다. 이래서 야구는 실력을 키워야 합니다. 여러가지 의미에서. 선두 타자는 삼 루수 라인 드라이브로 아웃. 두 번째 타자는 투수 앞 땅볼 안타. 세 번째 타자는 좌익수 플라이로 아웃. 잘 잡네요. 네 번째 타자는 이루수를 넘기는 안타를 득점합니다. 마지막 타자는 유격수 플라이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. 이날도 덥긴 더웠습니다. 양팀 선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. 사회인야구 하이라이트는 사야조.